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그래서 믿음도 갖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도 없이 지금 살아가고 있었다면 저는 지금쯤 무엇이 되어 무엇을 하며 살아가고 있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하기만 합니다. 다시 한번 저를 불러주시고 사명을 향해 달려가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카지노나 도박장에 가면 없는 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중독에 빠진 자들에게 없는 것과 동일한 것이라고 합니다. 카지노에 없는 세 가지는 시계와 창문과 거울이라고 합니다. 도박에 빠진 사람들에게 시간을 잃어버리게 하기 위해서죠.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마음껏 도박에만 빠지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창문이 없습니다. 세상과는 완벽히 차단을 시키고 다른 곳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창문을 통해 바깥 세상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은 거울입니다. 도박을 하며 망가져가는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보지 못하게 해서 자아 성찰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 거울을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중독에 빠진 사람들은 시간을 잃어버리고 사람도 잃어버릴 뿐 아니라 시선을 돌려 소망과 희망을 바라보지 못하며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돌아보지 못하여 깨어 일어날 능력을 상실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알고 뜨거운 성령의 체험도 하고 불타는 열정으로 전도도 하며 많은 간증이 있는 자라고 할지라도 목회자나 모든 신앙인들이 때때로 빠져나오기 힘든 영적 침체를 겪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리고 그토록 영적이었던 엘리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삶 속에는 이러한 영적인 침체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아님 아직도 진행 중이신지요? 아니면 통과하셨는지요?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되어 나타나는 증상들은 예배의 열정을 상실하게 됩니다. 기도하는 시간이 줄거나 사라지죠. 그리고 영적 침체가 깊어지면 다른 영혼에 대해서 무관심하며 오로지 자기 문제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신앙생활의 기쁨을 상실하고 영적으로 극도로 피폐해지게 되는 것이죠.
청교도들은 영적 침체 상태를 네 가지로 묘사했는데요. 첫째로는 하나님의 임재의 감격을 느끼지 못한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주신 은혜와 능력을 사용하지 못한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지 못하고, 마지막으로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영적 침체의 원인이 있는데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발생한다고도 합니다. 아무리 진실한 그리스도인이나 신실한 목회자라 할지라도 미래에 불투명한 일이 닥칠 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영적 침체는 오지에서 힘들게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에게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하게 찾아옵니다. 마치 우리 몸이 건강할 때는 나타나지 않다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질병처럼 그리스도인에게 찾아오는 영적 침체의 원인도 다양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안에 감추어진 죄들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고 그것이 결국 영적 침체를 일으키게 한다는 것입니다. 거창한 죄로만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죄들이 서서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도록 만드는 것이죠. 오늘 묵상은 시편 42편입니다. 세상의 모든 짐을 다 짊어진 것 같은 시편 기자는 무언가에 눌려 있고 근심하고 슬퍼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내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었다고 하는 표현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아파하고 힘들어합니까? 자기 자신을 생각하고 그에게 닥친 일들을 생각하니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자신을 공격하는 원수들과 자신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 수군거리는 사람들의 비웃음으로 인해 그의 슬픈 감정은 주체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은 영적 싸움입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영혼에게 선포하며 결단합니다. 5절과 11절의 말씀으로 고백을 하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그는 낙심만 하고 있지 않고 낙심과 맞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내면의 상태는 여전히 우울하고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그러나 그는 소망을 품고 낙심하고 있는 자신의 내면의 문제와 씨름합니다. 마지막 11절에서까지 동일한 문제와 혼란으로부터 소망과 자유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그는 마지막까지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끝까지 자신의 영혼에게 선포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가 끝까지 그렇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유일한 소망이며 도움이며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이심을 결코 잊지 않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는 것과 믿는 것, 그리고 경험하는 것도 참으로 중요합니다. 저 역시 깊은 영적 침체에 빠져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우울감과 무력감으로 인해 의욕도 기쁨도 없이 목회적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지냈던 시간, 아무런 것도 할 힘조차 없어 내 힘을 내려놓았을 때, 비로소 그때 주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경험하며 머리로는 알고 있었지만 교회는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것임을 확실하게 경험하면서 패배의식과 좌절감에서 완전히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날마다 주님의 이름의 능력을 선포하며 낙심치 않으며 불안해하지 않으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오직 주님께 찬송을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